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증시, 어제 미국 증시가 오르는 그 흐름을 타고 오늘 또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내일까지 쭉 올라서 2023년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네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코스피는 0.4% 상승, 코스닥은 무려 1.3% 상승하며 두 개 다 모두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와중에 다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많았던 조금은 특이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말인즉슨 시가총액 상위 종목 쪽으로 약간의 쏠림 현상이 나타났다는 건데, 하지만 코스닥은 고르게 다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 와중에 코스피 2614까지 올라와 한 번 더 가겠어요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이거 8만전자 올해 안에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78,000원까지 오면서 신고가 또 썼습니다. 과연 삼성전자 내일 3% 이상 상승해 8만전자를 한번 보여줄지 아니면은 다음 주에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860으로 또다시 121선 위로 쭉 올라오는 모습 정말 다행입니다. 다만 이 와중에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았을 법한 에코프로비엠 장 초반에는 5%인가 급등하더니 쭉 미끄러져 2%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많이 아쉽네요. 매동을 보겠습니다. 매동은 개인 매수, 외국인 매수, 기관 매도, 연기금 소량 매도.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L&F, 셀트리온, 포스코DX, 삼성전자, 삼성전자우. 그 반면 매도한 거는 SK하이닉스, KT, 삼성생명, LG엔솔, SK이노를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산타랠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계속 쭉쭉 오르길 바라고, 그리고 오늘은 포스코 그룹주가 매우 좋았다고 하네요. 환율입니다. 1294원, 그 다음에 유가는 75.57달러, 유가가 다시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니케이는 1.1% 상승, 항생은 1.8%나 상승. 그리고 미국 선물은 소폭 상승하고 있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의 4천억대 매수 플러스 콜옵션 또 매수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SK하이닉스, DS단석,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메리츠금융지주, 삼성생명, 레고캠바이오, KT, 고버스, KTNG, LG화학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삼성전자, 네이버, 한미반도체, 삼성전자우, 포스코DX, 코스닥 레버리지, 삼성 SDI, LG엔솔, 포스코엠텍, LIG넥스원, L&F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은 엄청난 ETF를 매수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그리고 셀트리온과 SM을 매수를 했습니다. 출제입니다. 내일은 증시 마지막 날이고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킹덤 중국 서비스 개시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무려 4일 동안 쉬니까 와, 이렇게 쉬다나 싶을 정도로 푹 쉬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 와중에도 기릿이랑 계속 같이 공부는 할 겁니다. 기리분들이 편하신 시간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섹터입니다. 포스코 그리고 반도체. 자, 포스코 그룹주가 좋았습니다. 포스코 리튬 사업 본격 기대감 플러스 희귀가스 국산화 소식 등의 포스코홀딩스 4% 상승, 포스코 스틸리온 14% 급등. 참고로 오늘 포스코 그룹주와 에코프로 친구들이 장 초반에 급등했는데 아마 어제까지는 양도세 그런 문제 때문에 매도하다가 오늘부터 다시 매수에 나선 물량이 들어왔구나라는 얘기 해볼 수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10% 상승, 포스코 DX 0.4% 상승, 리튬주도 좋았습니다. 포스코 엠텍은 상한가 도착, EV 첨단 소재는 7% 상승. 참고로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는 마침 뉴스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포스코 회장이 이제 아르헨티나 가가지고 리튬을 한번 점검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동시에 일론 머스크가 아르헨티나 리튬에 관심이 있다 그런 소식이 같이 나오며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포스코 엠텍이 상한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야, 타이밍 기가 막힌다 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금양도 오늘 11% 상승합니다. 미국 장외 거래 시장에 ADR이 상장했다. 그러니까 그냥 장외시장이 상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가 좋았습니다. HBM 내년 물량 벌써 완판 소식에 삼성전자 1.8% 상승, SK하이닉스 0.3% 상승, 한미반도체 6% 상승, STI 6% 상승, 온디바이스 AI 중에서 몇몇 기업들 또 올라갑니다. 텔레칩스 12% 상승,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2% 상승, 배당락 맞은 애들이 많이 빠집니다. 삼성생명 6% 하락, 메리츠금융지주 5% 하락, 삼성증권 6% 하락, 키움증권 3% 하락, 한국금융지주 4% 하락, KT 5% 하락으로 보시다시피 전부 다 음봉인 걸 확인할 수 있어서 배당보다 더 큰 하락을 맞은 그런 기업도 발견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제약바이오가 여전히 좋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16% 상승, 헬릭스미스 11% 상승, 레고캠바이오 6% 상승, 알테오젠 5% 상승, 에이프릴바이오 17% 상승, 시노펙스 9% 상승, 툴젠 9% 상승, 펩트론 6% 상승합니다. 마리화나 관련주가 좋습니다. 산업용 대마, hemp, 항산화, 항염의 우수 효능이 확인이 되었다는 소식. 우리바이오 26% 상승, 오성첨단소재 6% 상승. 게임주가 조금 좋았습니다. 중국 규제에 대한 과도한 하락이었다. 그런 얘기가 나오며 크래프톤 4% 상승, 카카오게임즈 2% 상승, 데브시스터즈 1% 상승, 넷마블 1% 상승. 정치 관련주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동훈 관련주가 많이 하락할 수밖에 없었겠죠. 뉴스에 팔아라 당연히 나올 얘기였습니다. 대상홀딩스 마이너스 24% 급락, 체시스 13% 하락, 와이더플래닛 12% 하락, 태양금속 12% 하락. 한편 그동안 못 가서 그런지 몰라도 같은 테마인데도 DTNCRO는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오랜만에 도시가스 관련주를 한번 봤습니다. 그냥 한때는 뜨거웠지만 지금은 시장에서 잊힌 주식이 되었고, 그리고 비료 관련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서 잊힌 주식이 되었습니다. 그나저나 이걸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느낌이 딱 오죠. 거래량 터졌을 때 윗꼬리 아니면 음봉 이런 것들을 낸다면은 대부분은 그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겠네요.
태영건설 오늘 19% 급락합니다. 워크아웃 신청 가능성이 하락. 한국앤컴퍼니 8% 급락합니다. 공개 매수 실패를 했습니다. 파라텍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쿠팡 물류창고에 소방설비 공급 소식이 나왔습니다. 리노스 오늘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그룹에 인수될 예정인데 체질 개선이 본격화될지 그런 기대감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제 봤던 1대14 무증 소식인 소룩스 오늘 또 상한가 도착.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내일 또 급등하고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